짜잔! 요즘 트러블 때문에 너무 고민이라서 새로 화장품을 구매했는데요. 바로 루시마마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피부 트리트먼트 에센스 제품이고요. 개봉을 해보자면 심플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향도 뭔가 은은한 꽃향기 느낌이랄까? 두 번째는 짜잔! 에센스. 에센스도 보시면 이렇게 앰플 형식으로 된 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비비크림까지. 향이 되게 좋다. 이거 무슨 향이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시마마 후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루시마마 화장품을 선택한 가장 큰 계기는 바로 성분이에요. 저는 아무래도 피부가 조금 아토피도 있고 예민한 편이라서 화장품을 고를 때 무조건 이제 성분을 보고 선택을 하는데 이 루시마마가 진짜 성분이 되게 좋아요. 우선 트리트먼트 에센스 먼저 얘기를 해드리자면 거친 피부나 피부 아토피 그리고 피부 질환 예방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미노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선택을 했고, 두 번째는 천연 보습인자. 피부 천연 보습인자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아미노산이라고 해요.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린 아미노산이랑 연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엑토인이라고 하는데 이게 미세먼지나 요새 되게 공기 안 좋잖아요. 미세먼지나 여러 가지 오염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시켜준다는 또 엑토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금은화라고 이게 피부 염증을 예방시켜준대요. 제가 지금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마법의 날로 인해서 이런 입가 주변 이런 데에 되게 피부 트러블이 되게 많이 생겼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염증을 예방시켜주고 항염증 작용을 해주면서 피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두 번째 에센스, 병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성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피부 염증이랑 상처 치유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까지. 크림은 미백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오히려 겨울에 피부가 더 잘 타는 거 아시죠? 여름보다 더 까무잡잡해진 느낌의 이제 세 가지. 피부 보습이랑 영양, 상처 치유, 그리고 세 번째 미백까지 해주는 루시마마를 선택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확실히 아침에 피부 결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되게 딱 바르는 순간 산뜻해요. 기초로 루시마마 사용하고 이제 메이크업을 한 건데 밀리는 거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딱 바르는 순간 되게 뽀송뽀송하면서도 수분감이 이렇게 확 채워져요.
겨울에는 약간 고민되잖아요. 수분감 있는 걸 하려면 피부 두꺼운 느낌 아시죠? 그 자기 전에 엄청 두꺼운 수분크림 바르고 자면 약간 너무 답답하고 피부에 바른 것 때문에 숨을 못 쉴 때가 있잖아요.
근데 루시마마는 그런 게 없습니다. 흡수력도 빠른데 보습까지 거기다 이렇게 딱 채워주니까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느낌. 제가 또 최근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 루시마마 하나 바꾼 걸로 해서 이렇게 피부 광택이 달라지는 걸 보니까 계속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상 루시마마 후기였습니다. 여러분 안녕!